그러니까 신분증을 제시하면 되지 않습니까?
아, 우리가 경출하니까 경출.
뭐라고요? 말씀을 똑바로 하세요.
마푸서 왔다, 마푸서.
네. 마포에서 오신 건 알겠고요. 아, 주소 말고 신분증을 제시하라고요. 신분증.
아니, 우리가 왜 이 아줌마를 스토킹해요? 왜?
이게 왜 몰래 숨어서 사람을 감시여?
아줌마, 나 진짜 그 정도는 아니야.
나오지 마시고요.
뭘 그 정도가 아니야? 딱 그 정도로 생겼구만. 요상하게 생겨갖고.
생긴 게 뭐요? 나 진짜 얼굴 가지고 그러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.
싫어하면 그렇게 생기지 말던가.
아이고, 어머니 진정하시고요. 예? 진정하시고요.
당신은 스토커야.
아, 갑시다, 연행해.
아주
아이고, 뭐 저기 장사 좀 하겠다고 동네 상권 분석하고 있었구만. 뭐 스토커? 아, 입에 담기도 무섭네, 거 참. 아이고, 아, 가! 가.
순 11, 순 11 본부로 이동하겠습니다.
스탑.